대표님, 제가 다 설명할게요.
그 입 닥쳐. 사실이야? 지금껏 네 자작곡들이 전부 지아 거였어?
아니요, 제 거예요. 제가 정당하게 돈 주고 샀어요.
넌 나가.
대표님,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았어요.
작곡할 실력이 안 되는 거 상관없어. 돈 주고 곡 사는 거 그것도 상관없어. 중요한 건 나한테 말하지 않았다는 거야.
잘못했어요. 도와주세요.
내가? 내가 왜 그래야 되지? 너란 애 이제 아무 가치가 없는데. 오 실장 들어와. 오 실장!
부르셨어요?
기자들한테 전해. 엘에이치 미디어는 더 이상 모네와 재계약하지 않겠다고. 상하기 전에 팔아야 제값 받지.
네? 대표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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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표님!